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어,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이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 오늘은 특별히 어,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어, 다들 귀하지만 특별히 어, 하나님의 눈도장을 꽉 찍은 분들이 아닌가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사실 도시의 설날 교회는 쓸쓸하거든요. 예. 시골에는 이제 고향 방문한다고 그 교회 방문하신 분들이 많겠지만 쓸쓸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명절 준비하는 엊그저께 금요 기도회 때 얼마나 오겠나, 한 두세 사람이라도 와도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자라는 마음으로 마음을 비우고 왔는데 세상에 많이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떤 분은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하나님과의 약속이 더 중요하다 해서 또 오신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야, 목숨 걸고 왔대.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뭐 목숨 걸고 와 왔대요. 하여튼 다 한 분 한 분이 야, 올해 축복 받겠구나. 아, 저렇게 하면은 하나님의 축복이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다면죠. 하나님은요, 여호와는 내게 복 주시고, 오늘 그 축도의 의미, 축도 때 어, 자주 하는 그런 축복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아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 주시고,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복을 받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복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왜 그럴까? 복도 말이죠, 성실해야 받습니다. 이 세상에 육적으로 사는 사람들도 기본적으로 성실하거든요. 성실해야 풍부해지거든요. 부유해지거든요. 마찬가지로 영적인 복도 마찬가지로 성실해야 된다 이 말이죠.
제가 말이죠, 이렇게 의도된 건 아닌데 개척을 준비를 십 년 했습니다. 왜 십 년 했느냐? 저는 당장 개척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는데 아내가 반대하니까, 아내가 반대하면 개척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가족이 찬성할 때까지 십, 거, 그래가지고 십 년이 걸린 겁니다. 십 년이나 걸릴 줄은 몰랐어요. 예. 그리고 이제 어엿, 어엿하게 우리도 보통 이제 개척한 지 거의 십 년이 돼가지 않습니까? 예? 팔, 올해가 팔 년 차니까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조언을 구하거나, 어, 도움을 구하는 때가 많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조언을 다 하죠. 조언을 달라면 뭐 세미나도 뭐 몇 번을 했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그 조언대로 하는 사람들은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제가 굉장히 사랑하고 아끼는 동기 목사님이 개척을 한다 하시길래 당장에 글로 가가지고 제가 한 시간 반 동안 조언을 해줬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일단 출발 선상이 달라요. 얼마나 목회를 잘했는지. 세상에 그 전교회가 좀 큰 교회이기도 하지만 대형교회이기도 하지만 어 뭐 엄청난 금액을 개척 후원금으로 줬다 이 말이죠. 그게 통장에 있고, 더군다나 이 사람이 잘 산 거야. 잘 살았다고 봐야 돼. 잘 살았, 잘 살았기 때문에 그 성도들의 그 후원 헌금이 또 수천만 원이라. 부자라. 그렇게 부유하기 시작한, 어, 개척교회는 저 별로 보지 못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돈이 많으니까 뭐 이렇게 십일조 하는 교인도 한 뭐, 어, 한 열 분 따라왔어. 그러니까 그 거의 뭐 자립 단계에 이미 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삼, 사십 대가 따라와서 자녀들, 이 도시에 있는 아이들 시골에 흙이라도 한번 밟아, 밟게 해주자. 그래서 그 돈으로 땅을 사서 그렇게 이제 전원교회를 한번 건축해보자 하길래 제가 당장 성경적인 얘기, 성경에는 건축하면서 개척한 얘기가 없다. 다 집에서 시작했다. 제가 한 시간 반 동안 뭘 얘기했냐. 개척교회는 실패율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실패해도 괜찮은 개척 목회하셔야 됩니다. 목사님, 개척교회 멤버들은 언제 이사 갈지도 모르고 싸워서 떠날지도 모른다 이 말이죠. 뿌리를 깊이 내릴 때까지는 무리하게 투자해서는 안, 그럼 다 목사님 빚이다.
땅은 그 돈으로 살지 모르겠지만 건축하다가 이 어떻게 문제가 생기면 다 목사님 빚이 되니까 그러지 마시고 성경적으로 집에서 해라. 그럼 그럼 일 층 집에서 해라. 이미 인테리어도 다 돼 있고 주방 시설도 갖춰져 있고 주, 주차장도 요즘 주차장, 주차장도 다 돼 있고, 에? 접근이 용이하고 그런 데가 어딥니까? 브랜드 아파트 일 층으로 가라. 그러면 민원도 뭐 주중에 모인다면 주중에 모이면 민원도 없고 주일날 뭐 예배 장소는 빌렸더라고요. 예. 그렇게 하면 된다. 전세 자금 반환 보증보험 잘 들어놓으면은 실패해도 그 돈은 그대로 있다. 몇 년 후에 잘 되면 뭐 상가로 가든지 개척을 하든지 건축을 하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일단은 그렇게 하라니까 가슴이 뜨거워진대요. 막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아무도 나한테 그런 조언을 해준 사람이 없대요. 그날로 당장 교인들을 다 일일이 만나가지고요, 저하고 연락하더니 만장일치로 브랜드 아파트, 뭐 지방에 있는 도시니까 그 돈으로 뭐 사오십 평 아파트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방이 여러 개니까 청년들, 오갈 데 없는 청년들 방 하나씩 주면서 쉐어하우스 하고 싶다. 그런 사역 하고 싶다. 이야, 아니 이분은요, 내가 그거 조언하지 않아도 잘할 것 같아요. 즉시 실천한다 이 말이에요. 즉시 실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한테 늘 복을 선포하시는데 그걸 받아 먹는 거 바로 받아 먹어야지. 그거 뭐 아꼈다가 남겼다가는 상한다 이 말이죠. 즉시 순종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은, 성경에서도 보면 복의 근원들, 축복을 많이 받은 사람들의 특징은 성실하다. 매우 성실합니다. 우리 이십, 그 창세기 이거 어, 이 절 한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하나님은 늘 큰 축복을 주실 때는 이상한 거 시킵니다. 이게 뭐 말이 되는 명령입니까? 인신제사를 하라니. 그 당시에 좀 뭐 그런 뭐 종교 문화가 있을지 몰라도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아니 준 걸로 어떻게 도로 뺏을 수 있어요?
이거를 뭐 회의한다? 그러면 구십구 퍼센트 그, 아, 아브라함 드디어 노망 드셨습니다. 이걸로 끝나는 거고, 사라한테 얘기해 보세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장에 이혼각입니다. 이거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밤에 들었을 거예요, 이 메시지를. 그러니까 그 말씀 듣자 당장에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짐 싸서 이삭 깨우고 바로 모리아로 산으로 올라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축복의 근원이 된 이유가 뭐냐? 즉시 순종이다. 즉시 순종. 아, 이거 하나님이 큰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나에게 기가 막힌 명령을 하신 거구나 하고 모리아산 올라갈 때 나이가 들어 힘들기도 하겠지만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올라가는 장면이 신약에서 뭡니까? 이삭은 예수님이고 골고다 올라가는 예수님이고 그 독자 이삭을 바치는 하나님의 마음을 정확하게 표현한, 묘사한 열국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이 같은, 괜히 축복의 근원이 된 게 아닙니다. 성실해야 이런 복을 받는 거예요. 아, 예, 분위기를 좀 바꿔서 여러분, 그 여리고성, 여리고성 그 누가 무너뜨렸습니까? 그 유명한 이제 그 클래식 유머가 있어요. 들어보신 분도 있을 텐데, 담임 목사님이 주일학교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주일학교 설교를 하러 왔어요. 여러분, 여리고성 누가 무너뜨렸습니까? 한마디도 못하는지라 그 앞에 있는 학생, 저기 있는 그 졸고 있는 학생, 여리고성 누가 무너뜨렸어요? 하니까 그 학생이 갑자기 식은땀을 흘리며 제가 안 그랬는데요. 제가 안 그랬어요. 하니까 아니 부장 선생님 이거 어찌 된 일입니까? 이거 이 학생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부장 선생님이 목사님, 목사님 제가 보증합니다. 이 학생이 절대 그러지 않았어요. 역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이런 유머를 좋아하시는군요. 예. 그 너희 모든 군사를 그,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를 그리하라. 여호수아한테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죠. 이것도 미친 짓이에요. 아니 뭐 토성을 쌓아서 상대편에서 뭐, 어, 화살을 쏴라 해도 명령할까 순종할까 말까 하는데 여호수아는 어떻게 하느냐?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그러니까 이건 반복되는 여호수아의 일상이다. 이런 얘기가 여호수아서에 잘, 자주 나와요. 일찍이 일어나 명령 받자마자 그냥 새벽부터 준비해가지고 다시 파! 자, 이스라엘 백성들 어, 엿새 동안 돌자.
이런다. 그러니까 여리고성이 피 한 방울 안, 안, 안 흘리고 그대로 무너져서 그 성을 수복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잘 보면요, 성실한 사람들이 성공해요. 성실한 사람들이 부자가 돼요. 뭐 우리 여러 보지 않습니까? 제가 이게 신촌에 밥 먹으러 가려고 할 때 그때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그러고 가고 있는데 막 골목에 줄을 서 있더라고요. 식당에. 이거는 틀림없이 맛집이다 해가지고 <laughs> 줄을 섰어요. 저도 예, 이런 맛집은 한번 먹고 가야 되겠다. 줄을 서서 삼십 분 섰나요? 그리고 딱 들어갔는데 제가 거기 식당에서 세 가지를 놀랐습니다. 첫 번째, 그 쌀국수의 그 뭐 어, 양이 어마어마한 양에 놀랐어요. 와, 그 위에 숙주나물이 올라가는데 얼마나 신선한지 그 빛이 반짝반짝 나더라고. 깨끗한 게. 그러니까 뭐 주방을 살펴보니 거기에 막 엄청난 그 숙주나물이 가득 있어. 야, 저거 신선한 거를 아침에 따듬고 얼마나 수고했었을까 놀랬고, 두 번째 국물 맛을 보니까 이야, 내가 뭐 이렇게 맛있는 쌀국수는 처음 먹어봤어요. 야, 그 식당 이름 알아놨어야 될 건데. 아, 하여튼 너무, 너무 이런 맛을 연구하기 위해서 이 청년들이 얼마나 연구했었을까. 두 번째 놀랬고, 세 번째는 서비스에 놀랬고, 그 숙주 나면 더 달라고 하니까 얼마든지 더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세 번 놀랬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이렇게 성실하게 산다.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요. 뭐 얼마나 이윤이 남는지 모르겠으니까 엄청나게 많이 팔아야 돼. 수고 얼마나 성실하게 사는지. 그래서 잠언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잠언 십 장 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손을 게으르게 놀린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고. 이제 올해 영적인 말씀의 씨앗을 여러분에게 심었지 않습니까? 축복의 씨앗을 심었지 않습니까? 지금의 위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앞으로 따뜻한 봄이 되면 놀러가자는 유혹이 오고, 특히 여름에 그 엄청난 재앙 같은 날씨들이 요즘에 펼쳐질 텐데, 그때 오면요, 하나님의 눈도장을 꽉 찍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도장을 꽉 찍어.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눈도장을 꽉 찍읍시다. 한번 인사합시다.
아멘. 네, 네, 네. 두 번째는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라는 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 아래 있을 때는요, 이 같은 복인지 잘 몰라요. 자, 우리 시편에 있는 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편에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시기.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보니 그 늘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뭐 삼십 분 이상은 늘 기도하면서 하루를 출발하는데, 그러니까 늘 이렇게 새벽에 깨요. 알람이 없어도 깬다 이 말. 네 시쯤 되면 늘 일어난다 이 말. 근데 그날은 좀 더 자고 싶어서 더 잤어요. 그리고 약속 시간에 돼서 약속을 나가는데 뭐 이상한 사건 사고가 터지고 이거 꼭 해야 된다고 하고 뭐 그날따라 짜증이 나고 말 실수도 많고 여러 가지 엉망진창이 되는 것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이야, 하나님께서 나를 늘 지키시고 계셨구나. 기도 한 번 안 했다고 이 삶이 엉망진창이 되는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을 땐 잘 모릅니다. 그 보호를 벗어나면 뼈저리게 느낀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도 있고 예배 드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배 안 드린 사람이 되게 부러워 보일 수도 있어요. 되게 자유로워 보일 수도 있어요. 기도를 할 수 있고 기도를 안 할 수도 있어요. 아, 기도를 하는 게 막 노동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의 멍에는 쉽고 가볍다. 예배 드리는 삶이 훨씬 쉽습니다. 기도하는 삶이 훨씬 더 편안합니다. 예배 안 드리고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것이 편안해 보이시고 부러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주님의 멍에를 지는 게 훨씬 더 형통한 삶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고요. 하나님이 지키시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지키시고 있습니다. 사방으로 보호하시고 있습니다. 아, 우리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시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아멘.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새벽에 뭐 늘 기도하는 장소가 이렇게 좀 바뀌긴 하지만 자주 가는 장소가 이게 영도에 한 곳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차를 몰고 딱 영도로 가려는데 그 샛길로 빠져야 되는데 아, 딴 생각하다가 놓쳤다 이 말이죠. <laughs> 그러면 그 길이 북항대교까지 가게 돼 있어요. 빠져나갈 수가 없어. 아, 그래서 하, 이거 어떻게 하냐, 이 북항대교 이 왜 가야 되나 하면서 막 가고 있는데 내비게이션에 신선대가 보이더라고요. 제가 부산 출신이면서 단 한 번도 신선대를 못 가봤거든요. 이참에 한번 신선대에서 기도하러 가자. 그래서 신선대가 어딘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딱 가니까 입구가 막 칠흑 같은 암흑이라. 어? 너무 추워. 그리고 자세히 보니까 오른쪽은 낭떠러지라. 아이고 아이고 요거 가면 안 되겠다. 안 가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강렬하게 포기하고 싶은 유혹이 오는데, 하, 이때 아니면 또 신선대 못 보겠다 싶어가지고 뛰자. 핸드폰 후레쉬 켜고 뛰자. 그래서 한 십오 분쯤 뛰었나요? 막 뛰어가서 올라가니까 빛이 보이는 거예요. 이야, 그래가 조금 더 올라가니까 신선대 정상에서 바라다 보는 이 사진으로 이 아름다움을 담을 수가 없어요. 예, 사진으로 아름다움을 담을 수 없어. 왼쪽에 그 태평양이 확 펼쳐지는 그곳에 일출이 뜨는데 오른쪽 벽은 아직도 어두워가지고 부산의 야경이 쫙 들어와. 이 세상에 이 자연의 아름다움과 이 도시의 아름다움을 한 곳에 볼 수 있는 데가 뭐 전국에 어디에 있겠어요? 신선대, 신선대. 와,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야, 그래서 막 그곳에서 다른 사람 올 때까지 내가 기도해야지 하는데 다른 사람이 안 오더라. <laughs> 그래서 주님과 많이 독대했던 시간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려고 하느냐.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길은요, 길을 잘못 들어도 은혜라. 어, 하나님과 어, 함께하는 길은 뭐 춥고 사망의 음착인, 음침한 길로 갈지라도 은혜 위에 은혜라. 너무 아름다워. 인생이 아름답다 이 말이죠. 왜 그러냐? 주님의 얼굴로 우리를 비춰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로 가든지 은혜로운 삶이 펼쳐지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마지막으로 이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 평화를 느낍니까? 언제 우리가 평안함을 느낍니까?
우크라이나에 평화가 있겠습니까? 전쟁할 때는 평화가 없다 이 말이죠. 누구와 싸울 때는 평화가 없다 이 말이죠. 좌불안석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할 수만 있는 대로 모든 사람들과 화평할 수 있도록 애를 써야 됩니다. 할 말 다 하고 하고 싶은 일 다 하고 살면은 평화가 주어질 수 없다는 사실이죠. 네. 여러분들이 굉장히 미워하고 싫어하고 까칠한 사람과 뭐 진수성찬 앞에서 식사한다 생각해 보시죠. 그 밥이 맛있겠습니까? 얼굴을 마주대고 먹는다고 하면요, 체할 수도 있다. <laughs> 불편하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평화로우려면요, 그 관계가 좋아야 된다는 사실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저는 이 섬기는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가장 많은 사람들이 하는 말이 바로 뭐냐? 교회에 오면 평안합니다 라는 사실이라는 것이죠. 이거는 교회에 오래 다닌 사람뿐만 아니라 새신자들도, 신앙이 별로 없는 사람들도 느끼는 감정이 평안하다요. 그래서 제가 묵상해, 아니 신앙도 별로 없는데 어떻게 그 평안할 수가 있는가? 그래서 제가 그걸 한번 묵상해 봤어요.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시더라고요. 원래 하나님과 우리는요, 원수관계라, 원수관계. 뭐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지, 관심도 없지, 뭐 무시하면서 살지, 하나님의 법대로는 안 살지, 하나님과 완전 원수라. 하나님과 원수인데 말이죠. 제 발로 찾아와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고 그러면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개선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과의 원수 같은 관계가 개선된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알지도 못한 채 보이지 않는 사람과 갈등이 있으니까, 보이지 않는 존재와 갈등이 있으니까 이 평안함을 누리기가 힘들어요. 세상에서는 걱정, 근심과 그 어, 어, 불안 속에 살다가 하나님과 그 원수 관계가 이렇게 풀리니까, 창조주와의 관계가 풀리니까 평안하다라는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아니 뭐 평화로울 때가 아니에요. 원수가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양이 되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어? 모리아산에 끌려가는 이삭처럼 그렇게 골고다에서 희생함으로 말미암아 그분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담이 헐어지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화목 제물이 됨으로 말미암아 그분과 우리가 평안한 사이가 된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 성찬식입니다. 바로 그것이 성만찬입니다. 우리에게 확실한 그 상징의 의미, 화목의 의미, 평화를 주시는 그 의미가 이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대로 다가온다는 것을 여러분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간 우리 성만의 성찬에 우리가 참여하게 될 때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